합을 구해보자.
똑같?
얘는 무슨 뜻이죠?
오십오.
일부터 십까지 더하겠다. 일부터 십까지 더하겠다.
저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이거는 뭐죠? 이부터 십까지 더하겠다. 얘는 뭐죠?
삼
삼부터 십까지 더하겠다. 그걸 머릿속으로 정리를 좀 하고 있어. 끝에는 그냥 십 하나 있는 거야. 맞죠? 그럼 다 더해, 더할 거야. 자, 일은 총 몇 번 더하게 될까요?
네.
그렇지, 한 번. 제일 앞에 하나밖에 없잖아. 이는 몇 번 더할까요?
어.
두 번.
두 번.
삼은 몇 번 더할까요?
세 번.
세 번. 어? 그럼 일이 한 번 더해지니까 요렇게, 이는 두 번 더해지니까 요렇게, 삼은 세 번 더해지니까 요렇게, 십은 전부 다 십은 다 들어있잖아. 그럼 십은 열 번 더하는 거다. 어? 이거를 나는 다 더하고 싶은 거야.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제곱 끝났다는 거죠. 이해되겠지?